와, 안녕.
안녕. 자, 어, 우리 초언니, 우리 어디 가고 있어요?
저희는 오늘 아주 몸에 좋은 몸보신을 할 거예요. 옛나루터라고 진짜 맛집이에요.
가요?
처럼 날아서. <laughs>
우리 오리 먹으러 가는구나.
맞아요. <laughs>
<laughs> 너무 기대돼요. 우리 빨리 가요.
Oh, let me up with a bright smile on now. Leave me in the dark, don't won't get lost now. To the moonlight, eyes you are real right now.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it feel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 the moonlight surrounds us. You look into my eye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랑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또름이고요. 오늘은 어디에 왔어요?
여기 옛 나루터라는 곳에 왔는데요. 사장님, 그 옛나루터가 굉장히 유명하던데 식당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희 옛나루터는 오리백숙 전문점으로서 양수리에서 꽤 유명한 집이죠.
맞아요. 여기 오기 전에 보니까 이렇게 옛나루터 맛집이라고 굉장히 소문이 많이 난 곳이더라고요. 그럼 저희가 오늘 온 이유는 바로
연 오리백숙.
어, 사장님, 이 연 오리백숙이라는 건 제가 처음 본 것 같은데 어떤 메뉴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양수리가 연의 나라라는 테마를 가지고 연 요리를 이렇게 개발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기존에 하고 있던 오리백숙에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본 거예요.
어, 사장.
오리백숙에다가 찹쌀이랑 녹두가 충분히 들어가고 거기다가 인삼, 밤, 대추, 마늘에다가 그 연자육을 넣고 연잎으로 이렇게 같이 했기 때문에 어, 몸에 좋은 오리고기에다가 아, 모든 잡내를 잡아주는 음, 연이 들어가면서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laughs> 오리백숙입니다.
어, 사장님, 이거 보니까 이
알겠어요.
네.
색깔이 부침개가 이 초록색이에요. 혹시 이것도 뭐 연을 이용한 음식인가요?
네. 아, 예, 연잎 분말이 들어간 연전입니다.
아,
와,
연잎전.
연잎전. 이것도 굉장히 맛있을 것
네,
음, 너무 맛있어
같네요.
맛있어요.
보여요.
네, 그럼 저희가 음식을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제가 한번 잘라드려 볼까요?
아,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비주얼 죽이지 않아요?
우와.
자르겠습니다.
상당히 양이 많아요. 몇 인분이에요, 이건?
네. 삼, 사 인분.
어, 삼, 사 인분이요? 그럼 한 가족이 먹기에 딱 좋은 사이즈네요.
네. 네, 네, 네. 부드럽고 맛이 좋아가지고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우와.
네, 사장님께서 지금 저희한테 엄청 튼실한 오리 다리를 하나씩 주셨는데요. 그러면 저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laughs>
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it slow so I can understand it fully. Appreciate my standing, go out of this world and right on time.
양수리 상권 진흥구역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 중인
연특화 음식 제이 탄!
옛나루터 연오리 한방백숙 많이 많이 와주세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